그 십일 호 부동산대책 같은 경우가 이제 사다리 걷어차기다, 내로남불이다. 저는 뭐 그런 부분 이미 많이 지적도 했고, 그런데 오늘은 제가 보니까 십일 호 부동산 대책이 위법합니다. 불법해요. 제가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그 조정 대상 지역이라고 하는 거를 기존에 강남 서초, 강남 서초 송파 용산밖에 없었는데 서울 전 지역으로 늘리고 경기도에도 열두 군데를 지정을 하신 거죠, 부총리님?
네.
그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을 하면서 다주택자 취득세도 중과되고 뭐 양도세도 중과되고 뭐 그런 효과들이 쭉 발생한다, 그죠? 그 뭐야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전면 배제가 되죠.
네.
그런 세제상의 중과 효과가 발생하는 거 맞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법적으로 이거 요건을 잘 갖췄는지를 한번 봤습니다. 아, 앞에 장 주택법 볼게요. 주택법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을 충족해야 된다. 그래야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다음 장에 그 대통령령 봅시다. 대통령령을 보면은 어, 지금 지정하는 날이 속하는 달에 바로 전달부터 소급해서 삼 개월간 해당 지역의 주택가격 상승률이 그 지역이 속하는 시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일 점 삼 배를 초과해야 된다. 이런 요건이 있죠. 부총리님 이거 알고 계십니까?
네, 네.
제가 이거 확인해 봤거든요. 그래서 유월부터 구월까지, 그러니까 시월 십오일에 지정을 했으니까 그 전달이 구월이잖아요. 그때로부터 소급해서 삼 개월, 요게 이 일 점 삼 배 요건을 충족하는지 저희가 의원실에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충족 안 하는 지역 엄청 많아요. 우리 기재위, 우리 존경하는 의원님들 지역구도 상당히 많은데요. 저희가 확인해 보면 서울에서도 중랑구, 강북구, 도봉구, 금천구, 그 다음에 경기에서 의왕시, 수원시, 장안구, 팔달구, 여기가 주택가격 상승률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일 점 삼 배를 안 넘어요. 위법해요, 이거 대놓고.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방금 뭐 보고 받으시는 것 같은데 답변 좀 해보시겠습니까?
예, 그 저희들이 그, 그 받은 통계로는 지금 최근 삼 개월 육, 칠, 팔월이 보면은 영 점 이 퍼센트로 어, 강북 전 지역에서 지정 요건이 충족되는 걸로 저희들은. 네.
저도 국토부에서 그런 답변 받았거든요.
네. 네.
근데요, 시월 십오일에 전달이 언제죠? 시월 십오일에 전달이 팔월입니까? 구월입니까?
구월이죠.
구월이죠.
네.
근데 국토부에서 뭐라 그랬냐면 구월분 통계가 아직 안 나와서 팔월분 통계를 썼대요. 팔월분 통계를 쓰면 이게 요건을 충족한다는 거예요. 근데 저 법에 보십시오. 지정하는 날이 속하는 달에 전달 통계가 없으면 그 전전달 거 써도 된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통계 없으면 전전달 거 써도 된다는 얘기 여기 어디 있습니까, 법문에? 이렇게 위법한 행정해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조세잖아요. 이게 다른 문제도 아니고 우리가 세금 깎아주는 것도 아니고 세금 더 내라고 할 때는 명확한 법적 근거를 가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조세 법률주의고 법치행정의 기본 원칙 아니에요. 이거 지금 우리 많은 의원님들이 이번에 국감하면서도 왜 이렇게 조세소송 패소율이 높냐, 어, 어떡할 거냐, 대책 내놔라, 그런 지적들 하셨는데요. 이거 앞으로요, 이번에 지금 늘어난 지역 중에 중랑, 강북, 도봉, 금천, 의왕, 장안, 팔달 여기서 소송 들어오면요 판판이 다 깨질 겁니다. 그리고 이거 조정 대상 지역 아예 심지어 풀어달라고 하는 행정소송 들어와도요, 제가 봤을 때 정부가 져요. 구월부터 해야 되잖아요. 시월에 발표했으면 그 전달이 구월인데 어떻게 팔월 것까지밖에 통계가 안 나와 있으니까 이걸 하겠다라고 그럴 수가 있습니까? 부총리님 한번 답변해 보십시오.
예, 뭐 저희 저희들도 국토부에서 어, 그 의견을 저렇게 청취를 했고 또 그 당시엔 또 사실은 나와 있지 않아 가지고 그렇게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게 국토부만 핑계 댈 게 아니고요.
네, 네.
아니 저도 이해합니다. 아마 대통령실에서 쪼았겠죠.
네.
대통령실에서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이 빨리 해야 된다, 발표 빨리 해야 된다 그러니까 국토부에서 팔월까지밖에 통계가 없으니까 밀어 넣어야 된다라고 했을 거고. 근데 보세요. 어쨌든 조세와 관련한 내용이 있는 거 아닙니까? 기재부에서 아니 이런 식으로 되면 우리 행정소송에서 집니다. 조세소송 집니다. 하루 이틀 더 기다리더라도. 제가 심지어 보니까요, 저거 발표하고 하루 이틀 상간이면 구월 통계가 나옵니다. 왜 이런 식으로 위법한 행정해가지고 만약에 이거 소송 져봐요. 지금도 부동산 대책에 대한 국민들 신뢰가 낮은데 정부 신뢰 다 깨지고 부동산 정책 완전 레임덕 될 거예요. 부총리 이거 책임지실 수 있습니까? 소송 패소하면은 부총리께서 소송 비용 낼 거예요?
하여튼 당시에는 그, 그, 저 통계가 없어가지고 불가피하게 이렇게 아마 추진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지금 법치행정 조세 법률주의에서 소송하면 집니다 진짜로. 예, 이상입니다.
예, 천하람 의원님, 아, 날카로운 질문 감사드립니다.